아이요, 오랜만입니다. 몇 달 만에 방송 킨 건지 모르겠는데 거의 반년 다 돼가는 것 같죠? 그동안 제가 대학 졸업작품도 하고 취업도 이번에 했습니다. 그래서 좀 바빴고요. 와중에 어제 레디언트 찍었습니다. 백이십오 등 나단. 그래서 요새 경쟁전을 좀 빡세게 해봤어요. 제가 원래 일반 게임이나 신속 스돌만 하던 유저였는데 왜 갑자기 경쟁을 하게 됐냐? 예전부터 유튜브에 그런 댓글들이 좀 달렸어요. 이 새끼 레디도 못 찍어봤는데 무슨 장인이냐. 불멸 영 점짜리가 잘하는 척하는 거 역겹다. 북미의 그림 걔는 레디도 찍던데 얜 불멸밖에 못하네? 약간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은근 나를 좀 긁더라고? 그래서 좀 아 이거 증명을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보면은 일반 게임 한 판도 안 하고 스돌도 한 판도 안 하고 나머지 그냥 다 경쟁전 쭉 해가지고 레디언트 도착했습니다. 진짜 고수면은 아섭 레디는 찍어야 한다 그런 말들도 있는데, 저도 최근에 아시아 서버를 좀 해봤는데 핑 차이도 그렇고 언어 소통하는 것도 그렇고 이제 도쿄 서비든 홍콩 서비든 간에 저랑 플레이 스타일이 좀 안 맞더라고요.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거나 그래가지고. 그리고 일단 스킨이 없잖아요. 그래서 좀 게임할 맛이 안 나더라고. 주변에 이제 지인들이나 아니면은 스트리머분들이 하자고 하면은 같이 하긴 하겠는데 그거 외에는 아마 따로 제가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아섭 탐방 이런 때 빼면은 굳이 아섭을 할 것 같지는 않고, 뭐 어찌됐건 간에 이제 레디언트면 한 서버의 정상이잖아요. 세이지 원챔으로 꾸역꾸역 올렸는데 솔직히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리고 후련하기도 하고, 이럴 거면 좀 진작에 올릴걸 싶기도 하, 하더라고요. 나름 이지했거든요. 아무튼 감상은 여기까지 하고 레디언트까지 제가 세이지를 하면서 좀 느낀 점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가장 큰 부분부터 말씀드리자면 세이지 <laughs> 너무 구려요. 솔직히 블레디 게임에서 메리트가 진짜 없는 감시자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캐릭터 특성상 스킬로 뒤를 볼 수도 없고, 그리고 공격할 때 진입하거나 아니면은 수비로 사이트를 막거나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냥 진짜 오로지 샷으로만 싸워야 하는 그런 요원인 느낌? 맵 자체도 솔직히 다른 감시자를 하면 뭐 킬조이라던가 사이퍼라던가 그렇게 하면은 영역을 더 크게 먹을 수 있는데 세이지는 그게 안 되거든요, 사실. 벽 치면은 뭐 깨면 그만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벽 치고 올라가서 플레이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막 이상한 변태벽 치고 올라가서. 근데 이게 사실 <laughs> 진짜 빡센 거거든요. 예, 올라가 있으면 그만큼 내가 봐야 할 각이 많아지잖아. 근데 블레디 유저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info 스킬 뭐 소바 활이라던가 드론이라던가 찍으면서 오고, 또 기본적으로 양각 쪼이면서 오거든요. 어디랑 어디랑 같이 와서 양각을 잡는? 그러면은 이제 이 벽 위에 있어도 의미가 없어요. 뭐 내가 막 오딘으로 킬을 쓸어 담는다? 이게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에임 자체가 너무 좋아. 그래서 그냥 벽 위에 있어도 플릭 샷 맞고 죽어버려요. 제가 초월자 일부터 초월자 삼까지, 그러니까 배치부터 초월자 삼까지는 거의 세이지로만 승률 팔, 구십 퍼센트 유지하면서 올라왔는데, 불멸 되고 나서부터는 게임 수준 자체가 달라져 버리니까 세이지 하기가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세이지 원챔을 좀 버릴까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제 장점이자 족쇄인데, 제가 경쟁에서 솔직히 세이지만 했던 이유가 뭐냐면 내가 그걸 제일 잘하니까, 다른 거 하면은 일 인분도 하기 힘드니까 그래서였거든요. 지금까지 내가 쌓아온 이 세이지 스킬 타이밍, 셋업, 요원으로서의 판단을 다 버리고 팀한테 맞추는 요원을 했을 때 내가 과연 일 인분을 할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내가 잘하는 걸로 일 점 오 인분이나 이 인분을 하는 게 더 낫지. 암튼 그래서 본계정은 좀 주차를 해두고 쉬고 일반 게임 하면서 뭐 사이퍼라던가 엔트리라던가 연막이라던가 생각보다 제가 좀 하긴 했거든요. 다른 요원들도 좀 방송 안 할 때 했었는데 나름대로 나쁘지 않아. 괜찮아. 재밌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변태짓도 충분히 다 기획을 다 해놨고요. 그래서 이런 다른 요원들도 좀 연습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부계정들이 다 전 시즌 불멸이었어요. 그 계정 나머지 네 개 다. 그래서 아마 지금 배치 보면 초월자 일 정도 나올 텐데 이렇게 일반 게임에서 좀 연습을 많이 하고 좀 숙성을 시키고 그 야무지게 소스가 간이 배면은 이제 부계정 경쟁전, 초불 구간 경쟁전을 하면서 그런 식으로 유튜브를 운영할 것 같습니다. 또 주변에 이제 마닥개나 강평화 씨나 등등 이제 초불큐 스트리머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자주 게임도 하면서 티키타카도 하고 그럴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 이제 바쁜 거는 이제 좀 많이 끝났어요. 근데 사실 제가 팔월 초에 본가 이사가 있는데 이사를 하면서 근처에 개인 작업실을 구하게 됐습니다. 방음 스튜디오인데 이번에 편집자를 좀 많이 뽑았어요. 한 다섯 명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또 저랑 집이 가까운 편집자 친구가 있어서 그 편집자 친구랑 둘이서 같이 그 작업실을 쓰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캠방도 계속 킬 거예요. 사실 그동안 좀 뒤에 제 배경이라던가 그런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안 키고 있었는데, 그래서 캠방도 이제 계속 주기적으로 키고 또 자주 방송할 거니까 자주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편집자도 많이 뽑았고 저 스스로도 편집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편집 쪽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 편집들도 많이 공부하고 배우고 있으니까 유튜브 편집 스타일들도 좀 고급지게 바꿔볼 거고, 전체적으로 뭐 디스코드라던가 하면서 추가적으로 채널 재정비도 한번 싹 해서 팔월 육일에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신 고마운 팬분들, 그리고 새로 찾아와 주신 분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다들 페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은 하나하나 다 읽고 답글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트위치랑 인스타도 하고 있으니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